Money Up Korea 십일 가차없이 응징한다. 안녕하세요. Money Up Korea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필승! 국방이 없으면, 나라가 없으면 돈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선임 해병대 성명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선임해병대 성명서 Senior Marine Statement. 해병대를 정략적으로 이용하는 정치권은 여야를 막론하고 가차없이 응징할 것이다. 해병대는 한반도 어느 곳에나 즉각 상륙할 수 있는 전략 기동군으로 대한민국의 최선봉 부대이기에 북한이 가장 두려워하는 전력이다. 포항의 제일 상륙 사단은 북한군 수십 개 사단을 묶어두는 역할을 하고 서북도서와 김포 강화에 주둔하고 있는 육여단과 제이 사단은 북한의 목덜미를 겨누는 비수 같은 존재이기에 북한은 해병대를 무력화시키려고 온갖 공작을 펼쳐왔다. 문재인 정권은 소수정예 해병대를 통제하기 위해 병력 감충 후 만행까지 저질렀으나 한국 해병대는 자유진영 인도 태평양 전략의 주요 동맹국 파트너로 존재 의의를 더욱 굳건히 하고 있다. 세계 최강 미국 해병대와 함께 신속 대응군의 주축부대로 동해안에서 실시하는 정례 쌍용 상륙 작전을 반대하는 좌파들의 시위 준동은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국기문란 여적 행위이다. 육십만 예비역 해병대원은 단호히 이들을 저지 분쇄할 것이다. 종북 좌파들의 해병대 와해 공작에 동조하는 세력은 간첩이거나 여적 분자이다. 더불어민주당의 순직 해병 특검 시도는 국가 안보를 허물려는 불순한 의도이고 이에 동조하는 국민의힘 일부 또한 이적 행위자들이고 국가 전복 방조자이다. 국가공안기관이 이들을 처단하지 못한다면 해병대가 응징할 것이다. 응징의 방식은 수십 가지이나 수십 가지이니 이들 오열들은 더 이상 날뛰지 말 것을 엄중히 경고한다.
한번 해병대원은 영원한 해병대원이며 현역 시절 못지않게 전투 의지가 충만한 선임 해병대 용사 Senior Marine들은 한다면 하는 목숨을 초계처럼 여기는 강철의 준 군사 조직이다. 이들은 월남전에서 살아 돌아온 역전의 용사들로 죽고 사는 것에 연연하지 않고 국가에 대한 마지막 헌신을 준비하고 있는 노병들이다. 국민의 신성한 병역 의무도 기피한 정치꾼들이 군을 모독하는 것을 더 이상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국민이 안심하고 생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국가 안보를 확고히 하는 것이 국가와 군의 최우선 의무이니 정치권은 해병대를 갈라치기 하지 말 것을 엄숙히 경고한다. 군은 여야의 정략의 대상이 아니며 국가 안보는 모든 것에 우선하는 최상의 가치이고 덕목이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육 일 선임해병대 공보실. 감사합니다. 충성!